이 문화 전파라는 것은 다른 문화와 교류하면서 접촉하는 것에서 새로운 문화 요소가 전달되는 것을 얘기하는데, 외재적인 요인으로 인해서, 그러니까 자체 내부에서 어떤 변화가 주어지는 게 아니라 외부와 접변을 과정을 통해 가지고 문화 변동이 일어나는 걸 우리가 문화 전파에 의한 문화 변동이라 한다는 것. 여기는 직접 전파가 있습니다. 즉, 직접 전파하는 것은 다른 문화와 직접 접촉해서 이루어지는 전파를 우리가 직접 전파라고 하는데, 이걸 이제 좀 조심해야 될 게 뭐냐면 사람이 이렇게 하면은 잘못된 상황이 전개될 수 있다는 겁니다. 왜 그런지 지금 간접 전파하고 비교해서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간접 전파는 매체를 통해서 이루어지는 전파를 우리가 간접 전파라고 하는데, 매체라는 것은 대중매체가 주를 이루게 됩니다. 그런데 자, 예를 들어 이런 한번 봅시다. 문화 요소를 가지고 있는 A가 B국에 전파를 했다. A국 사람이 B국에 전파를 했다. 이러면 이제 직접 전파가 되죠. 그런데 문화 요소가 없는 C가 B국에 A국의 문화 요소를 전파했다. 자, 이 경우, 자, 요거는 이제 가라고, 나라고 해봅시다. 나. 얘는 가라고 해봅시다. 가의 경우는 직접 전파입니다. 그렇죠. 문화 요소를 가지고 있는 당사자끼리 서로 문화 요소를 주고받았기 때문에 직접 전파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나의 경우는 문화 요소가 없는 C, 예를 들면 선교사 같은 경우가 여행가도 마찬가지겠지만 무역상도 마찬가지겠지만은 그런 사람이 문화 요소가 자기 문화 요소가 아니죠. 그 문화 요소가 누구의 문화 요소냐면 A국의 문화 요소라는 얘기입니다. 다른 나라, 자기 것이 아니라 다른 나라의 문화 요소를 B국에 전파해 주는 걸, 이런 것들을 어떻게 봐야 되느냐. 이건 사람이 전해줬다고 하더라도 매체죠. 매체. 그래서 여기는 제3자라는 개념도 같이 들어간다는 걸 생각해야 됩니다. 그런데 이게 사람만 들어가면 무조건 직접 전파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된다는 그 얘기입니다. 시험에는 이런 부분을 피해가기 위해서 잘 나옵니다. 그런 걱정을 크게 안 해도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 다음 자극 전파. 이 자극 전파는 다른 사회 문화 요소에서 충격을 받는 거예요. 그래서 아이디어를 얻어가지고 새로운 문화 요소를 만들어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에 이제 새로운 문화 요소를 만들어내는 것은 뭐예요? 발명이 되는 거죠. 전파로 인해서 만들어지는 것. 그래서 사실은 이 자극 전파라고 하는 것은 외재적 요인이라고 하기는 그렇고 혼재적, 내재와 외재가 혼재됐죠. 그죠? 혼재적 요인으로 봐야 되는 게 타당하다고 생각합니다.